갈비 2.4kg 준비했고요. 이렇게 해보세요. 쉽고 맛도 좋고 타지 않게 구워야 하잖아요. 갈비구이 만들어 볼게요. 갈비를 1시간 정도 담가 핏물을 빼줍니다. 핏물을 덜 빼면 누린내의 원인이 되거든요. 한 대씩 씻어줍니다. 혹시 뼈가루가 붙어 있을지 모르니까 꼼꼼히 씻어서 빼줍니다. 기름기가 많이 달라붙어 있으면 손으로 떼어내면 잘 떨어진답니다. 깨끗하게 하고 싶으면 가위로 잘라주시고요. 한 번 더 헹구어서 쭉 세워서 물기를 빼어 놓습니다. 물기가 빠지는 동안 갈비 양념을 만들어 볼게요. 양파 1개와 배 1개를 껍질을 제거하고 믹서에 잘라 넣어주고 마늘 3큰술과 생강 1작은술, 그리고 깔끔한 맛과 칼칼한 맛을 내기 위해 청양고추를 2개 넣어보세요. 정말 맛이 좋답니다. 예전엔 불고기처럼 파, 마늘 양념 넣고 재웠었는데 고기만 먹는 음식이라 양념 모두 섞어서 갈아서 짠 후 재워두니 고기 구울 때 타지도 않고 맛도 훨씬 더 좋더라고요. 믹서에 갈아 놓은 것을 거름망으로 내려보려고 했더니 뻑뻑해서 다시 자루에 넣고 짜주었답니다. 간장 1컵, 설탕 3분의 2컵을 넣었더니 좀 달기는 하지만 가족들 반응은 좋았고요. 기호에 맞게 조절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맛술이나 정종 반 컵 넣어주고 후추도 넣어줍니다. 설탕이 녹고 잘 섞였으면 참기름을 넣어 섞어주고 간을 본 후 부족한 양념을 추가한 후에 물기 빼어 놓은 갈비를 넣고 재워줍니다. 갈비는 1, 2일 숙성시켜 주어야 부드럽고 맛이 좋답니다. 재워놓은 갈비를 통에 담아 냉장고에 숙성시켜 줍니다.
잘 숙성된 갈비를 구워볼게요. 팬에 기름을 두르고 키친타올로 한번 닦아낸 후에 구워주세요. 양념을 갈아서 짜서 넣었기 때문에 타지 않아요. 이렇게 깔끔하게 구워진답니다. 여기에 대파를 통으로 썰어서 함께 구워보세요. 구워진 대파를 갈비와 함께 먹으면 환상의 맛이 된답니다. 갈비를 구울 때에는 센 불에서 조리하면 뼈 주위에 있는 힘줄이 질겨지게 되거든요. 중간 불에서 뒤집어주며 고루 익혀주세요. 갈비가 익었으면 팬에서 잘라주세요. 접시에서 자르는 것보다 팬에서 잘라서 접시에 가지런히 놓는 게 더 깔끔하더라고요. 갈비 고명으로 얹을 잣은 키친타올을 깔고 칼로 다져줍니다. 빻으면 기름이 나오거든요. 접시에 담아낸 갈비 위에 잣가루를 얹어줍니다. 갈비는 손으로 뜯어야 제맛이죠. 뼈째 잡고 하나씩 쭉쭉 뜯어먹는 맛이 최고인 LA갈비 만들어 보았습니다. 맛있게 드시고 행복하세요.